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사 왕에 대한 짧은 기록입니다. 아사 왕은 솔로몬의 중손자로 남유다 왕국의 세 번째 왕이죠. 성경에 따르면 아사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이후로 41년 동안이나 긴 세월 동안 남유다를 다스린 성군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사가 왕이 된 시절 이스라엘의 상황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타락이 심했는데요. 이 영적인 타락은 솔로몬의 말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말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외교 정책을 이유로 수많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이방 여인들이 들어오면서 온갖 우상의 문화와 이방의 문화들을 갖고 들어온 거죠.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끔찍한 혼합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들 르호보암 때에 더욱더 극심해져만 갑니다. 이 르호보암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인데요, 암몬 족속입니다. 이방인 어머니 밑에서 이 르호보암 왕은 어려서부터 일종의 우상 조기 교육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 되어서 어떤 짓을 벌였을까요? 우리 열왕기상 14장 23절 24절 말씀, 자막을 보이시는 분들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아멘. 말 그대로 온갖 잡신을 섬기는 타락한 문화가 왕으로부터 이스라엘의 모든 곳에 펼쳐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런 타락의 목소리를 회개하는 그런 목소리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세대를 거듭하면서 어느샌가 이 목소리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당연해져 버린 거죠. 어느 순간부터 우상 숭배는 이스라엘에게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이것이 잘못이라는 것도 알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버린 거죠. 누구도 우상 숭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시대, 그것이 아사 왕이 왕이 되던 때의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사 역시 그런 시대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당연히 모든 사람은 그 시대의 문화에 영향을 받게 되죠. 아사 왕 역시 우상 숭배를 당연히 여기던 부모의 영향 아래서 자랐습니다. 본문에 보면 어머니 마아가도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온 땅에 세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왕 역시 처음부터 이 우상의 숭배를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 속에서 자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요, 아사왕은 그 타락한 문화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회복해냅니다. 대대적인 종교 개혁을 단행한 거죠. 아사왕은 선대로부터 내려왔던 모든 우상들을 찍어버리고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며 심지어 어머니 마아가가 만든 우상을 불태우고 어머니의 폐후의 자리를 폐위시켜버릴 만큼 철저하게 개혁에 임했습니다. 이미 문화가 되어버린 시대에, 이미 우상숭배가 전통이 되어버린 시대에 개혁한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런 아사왕을 얼마나 예뻐하셨는지 성경은 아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열왕기상 15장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멘. 무려 온전하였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흠이 없단 말입니다. 이게 정말 인간에게 줄 수 있는 평가일까요? 이 엄청난 평가를 하나님께서 아사를 보고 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구절을 읽으면서 이 구절에 모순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앞에 다만 아사가 산당을 없애지는 못했다고 나옵니다. 아사의 개혁이 완벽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당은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기 훨씬 전부터 성전 없이 그 지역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산당입니다. 아주 오래된 전통이었고요. 이제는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 산당에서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리고 우상에게도 제사를 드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문화가 생겨난 곳이 바로 산당입니다. 그런 문화가 몇 세대에 걸쳐 이스라엘에 내려져 왔고 너무너무 뿌리가 깊어서 아사왕이 최선을 다해서 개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산당 제사만큼은 없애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아사조차도 이 산당 제사가 너무 오래되고 너무 당연해서 이것이 잘못됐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사를 바라보면서 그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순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저는 완벽하지 않은 아사를 보며 온전하다 말씀하시는 이 모순적인 구절 앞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운 시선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는 온전함을 완벽함으로 여깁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 어떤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에 인간이 조금도 모자람 없이 다 들어야 온전하다는 평가를 받을 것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온전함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온전함이라는 것입니다. 아사는 우상 숭배를 당연히 여기는 문화 속에서 우상을 향하지 않고 남들이 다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것의 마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그의 마음을 들였습니다. 산당에서 우상 숭배하는 그 문화만큼은 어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 시대의 유혹적인 문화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온 힘을 다했던 아사의 마음의 방향을 보시고 온전하다 여겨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아사를 온전하게 보셨다면 저와 여러분 역시 동일하게 바라보시지 않겠습니까? 타락하고 악한 시대 속에 살아가는 우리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싶은 마음들이 자라나고 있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면서도 온전하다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흠 있는 아사의 일평생을 온전하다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아사를 바라보시던 그 시선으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 바로 이 하나님의 너그러운 시선 앞에 있음을 믿습니다. 특별히 청년 주일을 맞아 하나님의 그 따뜻한 시선이 우리 청년들에게도 동일하게 향해 있다고 믿습니다. 앞에서 청년들 찬양하는 거 지켜보시면서 여러분 어떠셨나요? 참 예쁘지 않습니까? 보기만 해도 막 힐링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도 너무 귀한 청년들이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옛날 저희 청년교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사람도 많았고 활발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많을 때를 기억하는 분들은 지금도 이제 청년 교구를 보면서 가끔씩은 아이고 사람이 많이 줄었네, 참 약해졌네 하고 안타까워하시기도 합니다. 사실 교회 안에 청년이 줄어드는 것은 우리 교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뿐 아니라 종교 자체에 청년들이 관심이 없는 세속주의 사회가 우리나라에도 이미 도래했습니다. 24년도 통계에 의하면 청년 세대 개신교 신자 비율이 약 16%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단 사이비를 다 빼고 나면 순수 교회 다니는 청년들이 10% 미만이라고 하죠. 이 세대에 이미 기독교는 소수자의 종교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저번에 저희 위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잠깐 언급하셨지만 청년들이 저번에 이제 줍깅을 하면서 지역사회에 쓰레기를 줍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을 때 어떤 아저씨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청년들을 향해서 온갖 폭언을 퍼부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교회, 이 전광훈 무리들, 한국 사회를 좀먹는 너희들, 우리 집 근처에 오지도 마. 이렇게 청년들에게 계속 소리를 지르며 욕을 하며 폭언을 퍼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교회에 조끼 입고 봉사하던 우리 청년들, 그런 공개된 곳에서 그렇게 욕을 먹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하면 지금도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는 교회에 소속해 있으니 잘 모르지만 이미 교회 밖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은 이토록 싸늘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해도 있겠죠. 미디어에서 과장한 측면도 있겠죠. 그러나 오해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형교회의 세습, 목회자의 타락, 권위적인 수직구조, 극우 세력과의 연합, 이런 교회의 모습들이 세상이 바라보는 오늘날 교회의 이미지라는 것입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 시대에 세상으로부터 싸늘한 평가를 받고 있는 교회에 청년들이 젊음과 열정을 바쳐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취업 준비라도 더 하자. 잠이라도 더 푹 자자. 이토록 놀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세상에 왜 사람들이 조롱하고 싫어하는 교회를 다녀야 하는가? 차라리 재밌게라도 살자면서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날은 청년들은 교회를 다녀야 할 이유보다 교회에 다니지 않아야 될 이유를 찾는 게 훨씬 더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 자리에 있는 한 명의 청년들이 예배 드리러 나오기까지 이런 시대적인 문제, 이런 수많은 유혹들을 뚫고 나와야만 여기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통계로 돌아가서 한 명의 청년이 이 수많은 유혹들을 뚫고 광주벧엘교회에 올 확률은 몇 퍼센트나 될까요? 제가 인공지능 챗 GPT에 물어보았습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20대 청년이 광주벧엘교회에 출석할 확률은 0.03%입니다. 고작 0.03%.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청년들은 0.03%의 가능성을 뚫고 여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얼마나 기적 같은 일입니까? 그냥 예배에 나온 것 같지만 숱한 이 시대의 유혹과 싸우며 기적 같은 확률로 이들이 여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더 바랄 수 있겠습니까? 이미 그 자체로 기적인데요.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청년들 향해서 축복의 말을 한번 해줄까요? 손을 한번 뻗어서 이렇게 축복해 주십시오. 너희들이 기적이다. 예, 박수도 한번 쳐주십시오. 기적 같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우리는 가끔은 청년들이 이렇게 기적 같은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에 나오는 것을 당연하게 여길 때도 있죠. 물론 사랑하고 기대하는 마음이겠지만 숫자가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 혹은 청년들이니까 시간이 좀 더 많으니까 좀 더 열심히 여러 역할로 봉사해 줬으면 하고 바랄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적 같은 확률을 뚫고 이 자리에 나온 청년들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들은 내 앞에 온전하다. 나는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다. 그것이 아사를 바라보셨던 하나님의 마음이요, 여기 있는 우리 청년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우리 청년들이 진짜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2% 부족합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98% 부족합니다. 가끔은 담당 목회자이지만 설교 시작 1분 만에 졸 준비를 하고 있는 청년들을 보면 화딱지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청년들의 부족한 98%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있는 이 2%의 마음, 이 수많은 유혹을 뚫고 예배에 나온 이 2%의 마음들로만 기뻐하시며 너는 완전하다 말씀해 주시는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교회의 어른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진다면, 그래서 우리도 청년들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교회에 나오지 않을 이유를 찾는 게 훨씬 쉬운 이 세상에서 청년들이 그 어른들 때문에 교회에 나올 이유가 하나라도 더 생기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저에게 이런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오냐오냐 해주면 되겠냐고, 이 시대의 청년들이 너무 그렇게 하니까 유약한 거 아니냐고, 때로는 가르치고 훈육하고 이끌어주는 게 어른의 역할은 아니냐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을 만나보면요, 뭐라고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세상 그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차갑게 바라보고 있는 게 청년들이거든요. 세상에서 스스로를 가장 못마땅하게 여기는 게 그들 자신입니다. 난 왜 이럴까? 난 왜 이렇게 느릴까? 남들은 다 취업하고 결혼하는데 난 왜 안 될까? 부모님한테 면목이 없다고 스스로를 자책하고 책망하는 이미 스스로를 꾸짖고 있는 게 이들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스스로 뭐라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취업을 위해 내는 이력서마다 거절당하며 그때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인가라는 슬픈 속마음을 삼켜야 하는 이 청년들에게 교회만큼은 다른 말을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소중하고 존귀하다고, 너의 그 모습 그 자체로 기적이라고 말해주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우리 어른들이 담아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을 담아 우리 청년들을 대하는 것은 어떤 걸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박수를 이렇게 치면서 아마 여러분이 자녀를 키우면서 한 번씩은 했던 행동일 겁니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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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네, 맞습니다. 우리 청년들 향해 이렇게 해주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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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laughs> 예, 아기들이 옹알이 할 때 부모님들이 잘한다, 잘한다 하죠. 사실 막 옹알이 시작하면 우리 자식이 어쩌면 천재가 아닐까 막 흥분해서 기뻐 까무라칩니다. 그냥 옹알이일 뿐인데도요. 그 옹알이가 기쁜 게 아니죠. 그 아기가 기쁜 겁니다. 그 아기의 모습 자체가 기쁘기 때문에 알아듣지 못할 말에도 부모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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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식 천재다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교회의 어른들이 청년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뭘 잘해서가 아니라 너 하나 여기 온 게 기적이라고, 여기 있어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줘서 숱한 유혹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고 있어줘서 고맙다고 완전한 지지와 격려를 보여주는 것이 저희 벧엘교회이길 바랍니다. 실제로 저희 청년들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팔불출처럼. 올해 저희 청년교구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청년들과 함께 큐티를 묵상하고 나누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60권씩 큐티 책을 사서 이렇게 큐티를 하고 있는데요. 제 예상보다 훨씬 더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단톡방에 인증샷을 올리기도 하고요. 그 중에서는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고 싶어서 자기들끼리 큐티 모임을 만들어서 함께 매주 모여서 말씀 묵상과 나눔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목사인 제가 야, 큐티 모임 한번 만들어 봐라 이렇게 옆구리 찌르지 않았는데 자기들이 더 말씀을 깊이 나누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예쁜 모습입니까? 우리 아까 앞에서 찬양했던 찬양팀 이름이 카리스라고 하는데요. 어제는 이 카리스 찬양팀이 청소년부 찬양팀 후배들을 만나 고민도 들어주고 찬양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예배드리는 마음에 대해서도 알려주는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모임 누가 만들었을까요?
야, 청소년부 한번 섬겨야 되지 않겠냐? 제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저 후배들을 위해 무엇인가 해주고 싶어서, 자기들이 어릴 때 받았던 그 사랑을 돌려주고 싶어서 스스로 이 모임을 기획하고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오늘 몸 찬양을 올려드린 워십팀 이름이 코람데오입니다. 이 팀도 야, 청년교구니까 댄스팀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제가 이렇게 만든 게 아닙니다. 어릴 적 꿈이 댄서였던 청년이 있었거든요. 나이가 먹고 그 꿈이 좌절했지만 이 댄서의 꿈, 이 청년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써보자, 그렇게 사람들 설득하고 자기가 광고해서 만들어진 팀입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한 달에 한 번 풋살 축구 모임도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축구팀 만들자고 한 게 아니라 축구 좋아하는 청년들끼리 우리 모두가 와서 즐길 수 있는 모임 한번 만들어보자 하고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사실 와보시면 알겠지만 실력은 많이 부족합니다. 속된 말로 개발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탓하지 않고 즐겁게 웃으며 차고 있습니다. 가끔 가보면 예배에 나오지 않았던 청년이 축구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꿀밤을 때려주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렇게 나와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우리 청년들 안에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생겨나고 있으니 목회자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보고 싶어하고 스스로 교회 안에서 자기의 재능과 은사를 나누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서툴지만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무언가를 해보고 싶은 이 청년들의 마음을 바라보시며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도 잘한다 잘한다 외치며 박수를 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가장 유혹 많고 흔들림 많은 시기에 기적 같은 0.03%의 확률을 뚫고 이 자리에 나온 청년들을 하나님은 온전하다 여겨주십니다. 그러나 가끔씩은 아직은 신앙이 어리기 때문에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마음을 먼저 경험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의 어른들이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청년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들에게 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기적이다. 너희 있는 모습 그대로 너무 소중하다.
그 청년들을 향해 아낌없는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무엇보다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청년들이 가장 못하는 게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까 막 자랑을 많이 했지만 스스로 기도해보라고 하면 10분도 채 못하는 게 우리 청년들의 기도 현실입니다. 세상에는 너무 빠른 즐거움들이 많아서 손만 터치하면 누릴 수 있는 즐거움들이 많으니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며 기도하는 훈련들이 아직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도가 서투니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아직 잘 경험하지 못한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기 위해 채워야 할 기도의 분량들이 있을 텐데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 아직 청년들이 스스로 채우지 못한 그 기도의 분량을 대신 채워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가 최고의 응원이요 사랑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타락한 시대, 교회에 나올 이유보다 떠날 이유가 훨씬 많은 세상 속에 기적 같은 청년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무엇인가 스스로 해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청년들 온전하다, 너희들 잘한다, 너희들 있어줌이 우리의 기쁨이다 늘 말해주고 기도해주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랑받은 청년들이 이 유혹 많은 세대의 믿음의 자녀들로 장성하고 언젠가 또 때가 될 때 자신들이 받은 지지와 사랑을 또 아랫 세대에게 흘려보내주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세우신 이 벧엘교회, 세대와 세대를 이어 사랑을 흘려보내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을 담아 이 시간 함께 청년의 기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